일반 휴게 음식점 칠백 제곱미터 이상에서는 사용하는 축산물의 이력번호를 현장에 게시해야 해요. 음식점뿐만 아니라 학교, 유치원에서 우리 아이가 먹는 축산물에 대한 정보도 이제 확인할 수 있어요. 초중고등학교와 유치원에서는 축산물 이력번호를 인터넷 홈페이지 또는 현장에 게시해야 해요. 지정된 게시 장소에서 우리 아이가 먹는 축산물의 이력번호를 확인하고 정보를 알 수 있답니다. 우리 아이가 먹는 축산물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어서 안심이죠. 온라인에서 축산물을 구매할 때 배송되는 축산물의 이력번호가 표시된 문구를 확인하세요. 판매자는 웹화면에 배송받는 축산물의 이력번호가 부착되어 있음 관련 안내를 해야 해요. 배송된 상품의 축산물 이력번호를 확인하고 정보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. 음식점은 물론 급식도 온라인 판매 축산물도 이제 아는 만큼 안심하고 더 맛있게 먹어요.